Let's fly here. Forget that. Supply ship over there. Battle l i 우와. 치또 튕겼어. 이제 나주 전멸을 했다고. 나 이거 <목소리도> 사면 버리겠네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이거 사면봉 더아닌데 이제 Apex도 접을 때가 됐나 보다. 이 게임 포기 못해. Apex 못 들어. 반 발로를 못 들어. 아, 이제 사람들이 뻥벌이 들어가고. 찬아난리판끝나고레시가러 간다. 내가 들어야지 그냥 이 파티를 나가게한한한한 <laughs> 그지 같은 게임 진짜 시부랄 당신의 3인 큐? 활주자로 대체되어대충꼴박하고시 가러 갈래? a 치열하게 싸우고 있네. kill leader eliminated attention there is a new kill leader careful no kill leader 아니, 꿀박을 해야 되는데, 꿀박을 애들이 없어. k n o k a y 어디야? 핑 한번 더. 왼쪽 왼쪽 자시 가러